아멘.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. 할렐루야. 예, 오늘도 기쁨의 예배 자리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. 우리 앞뒤 좌우에 계시는 분들과 한번 인사하겠습니다. 은혜와 평강이 있기 원합니다. 예, 오늘도 예배할 때 하나님 주시는 위로와 평강과 은혜가 우리의 심령에 충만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. 아, 날 많이 더우셨죠? 예, 교회가 제일 시원하죠? <laughs> 예, 아, 감사합니다. 아, 오늘 온세대 예배로 드리고 있습니다. 우리 음, 이지훈 학생이 어, 기도해 주셨고 또 신별아 학생이 후에 어, 성경 봉독해 주고 또 꿈땅 꿈나무 꿈자람 또 주님의 숲 청년부 다 같이 예배 드리고 있습니다. 어, 우리 어제 꿈땅 여름성경학교가 시작을 했고 어, 오늘까지 진행이 됩니다만 어제 주요 프로그램들은 다 한 걸로 아는데 어, 개회예배도 되게 기쁨으로 드리고 또 여러 활동들 또 물놀이 되게 즐겁게 했습니다.